프로그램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장면이나 순간이나 아니면 참여자들이 어, 말했던 것들 중?
오늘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일 회차에 참여하셨던 가족분들이 오셔서 마지막 회차를 함께 해주셨는데 일 회차 때는 저희가 처음이기도 하고 각각 각 참여자들이 집중을 하는데 조금 어려움도 있었고 아직 친해지지 못해서 활동하는 거나 뭐 저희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게 좀 어려웠다고 느꼈는데 오늘 보니까 아이들도 좀 긴장이 풀리고 좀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나서서 뭔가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오늘이 가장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
어, 맞아.
저희 프로그램 취지가 가족 간의 화목한 그런 걸 유대감을 만드는 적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에서 목적을 어느 정도 달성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참여자라면 어떤 게 제일 기억에 남았을 것 같아요?
저는 저 관절 인형을 사용하는 게 어, 일반인 참여자들의 경우에는 움직임에 제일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도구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저희가 저 관절 인형을 움직임만 쓰는 게 아니라 나의 취향과 취미를 담고 그걸 또 그림이나 뭐 이미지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도구였기 때문에 어, 저 관절 인형을 사용한 활동이 가장 재미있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연구원으로서 지금 프로그램을 같이 개발하고 수행을 했는데 이거를 발전시켜서 본인만의 프로그램을 만든다면 어떻게 만들고 싶어요?
저희 프로그램이 참여자에게 가장 크게 남겨줬을 게 뭐일지 생각해보면 자신의 정체성과 나의 취향, 나의 색깔, 결론적으로는 나에 대해서 가장 잘 알아야 가족이나 다른 타인에 대해서도 알 수 있게 되고 그걸 존중할 수 있게 된다고 생각을 하게 되어서, 예를 들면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번 프로그램을 디벨롭 시킨다면 나는 누구인가 라는 주제로 프로그램을 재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럼 본인에게 이 프로그램은 어떤 의미인가요?
디딤돌?
디딤돌.
이 논문에서 즉흥 프로그램을 다뤄서 관심이 있었는데 또 그때는 전공자를 대상으로 하다가 이번에는 일반인 참여자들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좀 더 새롭고 아니면 같은 맥락이지만 어떻게 다르게 작용하는지에 대해서 알게 되다 보니 어, 이 프로그램이 끝나고도 저희가 다른 지원 사업에 참여를 해서 프로그램을 하게 된다면 좀 더 좋은 소스를 만들 수 있는 저희 자체에게 교육이 되는 프로그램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어. 음. 음. 그런 블루댄스씨어터 투라는 단체에서, 단체에서 이런 거를 해봤으면 좋겠다? 뭐 그런 것들이 있나요?
저희가 사실 이번 프로그램 하면서 되게 많은 다양한 도구를 사용을 했잖아요.
음.
이런 게 좀 더 체계적으로 되고 키트 형식으로 배달되는 참여형 문화 콘텐츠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많아지고 있죠. 맞아요.
그런 부분에 저희가 참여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본인이 하고 싶은 얘기는 없나요?
<laughs> 제가 약간 난생처음 꿈지라는 게 신생 단체에게 프로그램을 시도해볼 기회를 주는 거다 보니까 어떤 단체든 아쉬운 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응, 느꼈던 거.
이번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비대면으로 전환이 되면서 저희가 준비했던 수업 자료들을 너무 급하게 다 바꿔야 되는 상황이라 좀 아쉬웠는데 그 와중에 참여자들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굉장히 흥미를 느끼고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준 것 같아서 정말 좋은 참여자들을 만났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다 네.
본인이 프로그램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음, 기억에 남는 순간. 저는 이제 오 회차까지 했는데, 전 솔직히 첫 번째 프로그램 대면으로 진행했던 게 기억에 더 남는 것 같아요. 처음 보는 사람들과 이제 강사진들은 뭐 강사진들끼리 이제 얘기 나누고 하는데, 처음 보는 사람들끼리 이제 이야기하면서 각자 팀을 나누면서 이제 팀별로 협동심이 보이고 서로 어떻게 해야지 맞춰가 나가야겠다 이게 대화를 하니까 서로 그 부담 없이 즐겨 나가는 것 같아가지고 그 모습이 되게 약간 몽글몽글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음.
근데 그래서 좀 기억에 남고, 어, 사람들 다 잘 받아들여서 이제 열심히 활동을 임해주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기억에 남아요.
만약 이 프로그램을 움직임 쪽으로 풀어서 공연화 시킨다면 어떠한 부분을 공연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음, 잠시만 편집. 솔직히 스티커가 제일 저는 네, 움직임적인 뭔가 다양한 요소들이 나올 수 있는 게 스티커를 활용한 프로그램 활동이었던 것 같고,
본인이 가장 기억에 남는 참여자가 있어요?
아, 오늘 오셨던 분들도 다 기억이 남았는데 전 그 아이요. 그 모자 써 그때 첫 회, 첫 프로그램 때 엄청 잘 따라줬던 아기요.
응. 어, 맞아. 있었어. 맞아.
네, 네 살인.
은 뭐, 은우?
뭐 있던 것 같아요.
되게 낯도 많이 그렇게 안 가리고 잘 낱말 그림 움직이는 퍼즐 이거 되게 잘 맞추려고 막 같이 잘 따라와주고 해가지고 그 참여자가 제일 기억이 나요.
참여자가 제일 기억. 본인이 이 프로그램을 확장시킨다면?
움직임에 대한 거를 일반인들한테 이제 이끌어내고 싶은 프로그램을 기획하는 거가 또 관심이 있어서 어떻게 이끌어내야 되냐. 어쨌든 저희가 무용이 전공이기 때문에 진짜 직접적으로 움직임을 하는 것 같은데 노는 것 같은 그런 프로그램을 더 발전시키고 싶은,
음. 본인에게 그 단체는 어떤 의미인가요?
자발적으로 생각하게 만들어주는 단체? 뭔가 뭐든지 뭔가를 할 때 어떠한 걸가 주어졌을 때도 혼자 뭔가 생각하게 되고 뭔가 깊게 연구를 하게 되는 그런 부분을 이제 주는 그런 단체?
음. 음.
혼자 네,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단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의미. 음. 그 프로그램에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장면.
기억에 남는 활동은 일 회차 때였던 것 같아요.
음.
그 동그란 공간 안에 막 이것저것 꾸며, 꾸며놓고 <laughs> 힐링됐다고 말해주시더라고요.
바람도 불었잖아.
그 참여자분들이.
음.
그래서 약간 첫 시작이었고 첫 대면이어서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참여자.
오늘 오신 그 미소 참여자분이 제일
음. 어떤 부분이 제일 기억에 남았어요?
사실 그 몇 회 계속 참여해 주셨잖아요. 저는 계속 생각나는 게 그 행복한 순간 가, 각자 말할 때 아이들이 무탈, 탈 없이 집에 돌아오는 게 행복, 행복하다는 게 저는 아직도 너무 생각이 나고
음. 맞아. 기억에 남았어. 맞아.
그냥 하루하루가 무사히 끝난다는 거, 다 회사를 갔다가 집에 무사히 돌아올 수 있다는 거, 또 신랑이 또 회사를 갔다 집에 무사히 돌아온다는 거, 애들이 또 어린이집에 갔다 집에 아프지 않고 무사히 돌아온다는 그 모든 것들이 굉장히 행복해요.
너무 그분 에너지 자체가 막 긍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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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어서
너무 선한 분 같아. 음. 우리시 가족구 행복동을 다른 말로 한다면?
네가 뭘 하든 취향 존중 이런.
블루댄스씨어터 투,
블루댄스씨어터 투,
블루댄스씨어터 투, 우리시 가족구 행복동 파이팅!
우리 가족구 행복동 화이팅!